예, 저의 묵상한 걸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제 이제 하루 전날 항상 새벽에 토요일 본문을 묵상하는데 어제 새벽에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이 말씀을 여러 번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서 어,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너무 익숙한 말씀이기 때문에, 하도 많이 들은 말씀이기 때문에 저한테 신선하게 들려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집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소리를 내서 읽어봤어요. 여러분 시편 묵상하실 때 집중이 안 되면 소리를 내서 읽어보세요. 의외로 이게 소리 내서 읽는 것이 생각보다 영혼을 깨우고요, 집중을 잘 되게 합니다. 소리를 내서 읽어봤어요. 소리를 내서 이렇게 읽어봤는데 여러 번 읽으면서 한 단어가 확 저한테 다가왔어요. 그 단어가 뭐냐면 즐거워하여, 즐거워하여, 즐거워하여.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해봤어요. 즐거워하여, 즐거워하여. 복 있는 사람은 즐거워하는 사람이구나. 행복한 사람은 즐거워하고 즐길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구나. 그런 단순한 생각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본문을 이렇게 다시 생각해 보니까 지금 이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이 밤낮 없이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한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시간 정해놓고 묵상하는 것도 자꾸 건너뛰고 그러는데, 아니 밤낮 없이 어떻게 말씀 묵상할까? 그 비결이 뭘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딱 한 가지예요. 즐거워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기 때문에 밤낮 없이 묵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묵상의 비결은 뭐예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말씀을 즐거워해야 묵상이 되는 거예요. 더 확대하면은요, 행복의 비결은 뭡니까? 즐거워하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즐겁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게 아니고요, 즐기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거예요. 내가 막 즐거운 일이 많아서 즐거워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모든 것을 즐거워하기 때문에 즐기게 되는 거죠. 즐기기 때문에 즐거워하게 되는 거죠. 그 논어에 보면은요, 이 도에 이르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지자, 호자, 낙자, 이렇게 세 가지 단계가 있어요. 지자는 뭐냐면 도를 아는 사람입니다. 호자는 뭐냐면 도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낙자는 뭐냐? 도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근데 논어에 뭐라 그러냐면 지자는 호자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호자는 낙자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최고의 경지는 뭐냐면 도를 즐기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낙자. 도를 즐기는 사람. 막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탐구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 도를 즐기는 단계가 최고의 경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분야에 다 해당되지 않겠어요? 음악을 막 의무감에서 노력해서 만드는 사람하고요, 음악을 즐기면서 만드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즐기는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노력하는 사람보다 즐기는 사람이 항상 한 수입니다. 즐기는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우리 한국 사람 특히 열심히 더 좋아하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은 열심히 특심이잖아요. 열심 빼면 우리는 시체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열심히, 이것도 더 중요하지만요, 더 높은 경지는 뭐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기는 겁니다. 즐기는 거예요. 이 즐기는 단계로 갈 때 이제 신앙이 깊어지는 거죠. 어떤 의무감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아니고요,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즐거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즐겁게 하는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을 즐겁게 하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죠. 이왕 할 거면 우리가 다 즐겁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다 힘들다 아무리 해도 힘이 나지 않아요. 여러분, 힘들다 힘들다를 백 번 해보세요. 힘이 나세요? 아닙니다. 힘이 빠져요, 오히려. 그러나 즐겁다 즐겁다를 자꾸 하다 보면요, 나도 알지 못하는 힘이 나옵니다. 힘이 나옵니다. 즐거워서 즐기는 게 아니라 즐기기 때문에 즐거운 거다는 거죠. 예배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즐, 즐길 수 있어야 돼요. 하, 억지로 의무감에서 그게 아니라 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얼마나 좋은가 즐길 수 있어야 돼요. 기도도 하, 크리스찬은 기도해야 돼, 어떤 의무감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이 시간을 즐길 수 있어야 돼요. 봉사도 그렇고 헌신도 그렇고요. 즐기는 게 중요합니다. 즐기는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최종적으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오늘 시편의 시인이 왜 행복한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나 죄인의 길이나 오만한 자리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죄와 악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의무감이나 두려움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 나온다는 것이죠. 이것만 되면은요, 게임 끝입니다. 이것만 되면 게임 끝이에요. 이것만 되면요, 묵상은 저절로 되게 돼 있고요. 묵상이 되면은 모든 것이 다 잘 됩니다. 시냇가 심은 나무처럼 열매가 맺히죠. 비가 와도 열매가 맺히고요, 비가 안 와도 열매를 맺힙니다. 이 즐긴다는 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즐긴다는 거, 이것이 신앙의 아주 중요한 비밀입니다.
우리 장로교인들에게 일, 헌법 일 장 일 조 같은 게 있죠. 우리 세례받을 때 소요리 문답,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질문이 뭡니까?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그 답은 뭐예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게 사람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to glorify God and to enjoy Him forever. 이게 사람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장로교인들이요, 앞에 것만 신경 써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여기만 자꾸 신경 써요. 두 번째 있는 to enjoy Him forever, 그를 즐거워하는 거, 영원히 즐거워하는 거, 이걸 자꾸 잊어버려요. 이 두 가지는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데 즐거운 마음이 없고 막 억지로 끌려나온 소처럼 예배 드려보세요. 하나님이 절대 여러분 예배를 기쁘게 받을 수가 없어요. 기도도 그렇고요, 봉사도 그렇고요, 헌신도 그렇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즐거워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To enjoy Him forever. 한국식 영어로 하면 하나님을 enjoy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enjoy 해야 돼요. 하나님을 enjoy 할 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항상 enjoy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기도하는 이 시간 얼마나 값진 시간입니까? 얼마나 선한 일이고 얼마나 멋진 일이에요. 왜 이런 좋은 일 하면서 우리가 enjoy 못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하는 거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선교하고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Enjoy 해야죠. Enjoy 해야죠. 기쁨으로 해야죠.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힘든 일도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죠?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laughs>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예. 즐기는 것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 즐겨야 됩니다. 고난도 즐기고 어려움도 즐기고 문제도 즐기고 할 일도 즐겨야 되죠. 오늘 해야 할 일이면요, 내일로 미루지 말고요. 정말 또 오늘 해야 할 일이라면 이왕 할 거면 즐겁게 하는 겁니다. 즐기면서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그거예요. 복 있는 사람 별거 아니야. 즐기는 사람이야. 그 말씀 저한테 주셨어요. 복 있는 사람은 즐거워하는 사람이야. 즐길 줄 아는 사람이야. 모든 걸 즐길 줄 아는 사람, 그게 복 있는 사람이야. 고난도 즐길 줄 알고 어려움도 즐길 줄 아는 사람, 그 복 있는 사람이야. 하나님 그런 말씀 주셨어요. 그러면서 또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말씀 주시더라고요. 영민아, 이제 나 좀 즐겨라 그러시더라고요. Enjoy me please 그러시더라고요. 야, 나 좀 즐겨라. 와, 의무감에서 뭘 성취하려고 뭘 나타내려고 이리저리 뛰어다니지 말고 Enjoy me please. 영민아, 나 좀 즐겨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하나님 정말 원하시는 게 이거구나. 우리에게 이걸 원하시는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깊은 뜻이구나 하는 것을 새롭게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즐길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시편 백오십 편까지 쭉 달려갈 거예요. 어떤 분들 지금 계산할 거야. 백오십 편 하루에 한 편씩만 해도 일 년에 오십이 주니까 <laughs> 삼 년은 더 하겠네. 아우, 지루해서 어떻게. 그런 계산하지 마시고요. 즐기세요. 즐기세요. 토요일 아침마다 다 오셔가지고요, 시편을 맛있게 먹으세요. 맛있게 먹으시고 그거 갖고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한 주간을 마감하면서 말씀 앞에 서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앞으로 진행되는 시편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즐거운 기도, 즐거운 묵상을 해서 한 주간을 즐겁게 마감하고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주일 예배에 나가는 그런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묵상하면서 기도문을 하나 이렇게 적어봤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 즐거워하여 이 말씀 붙잡고 살게 해주세요. 모든 것을 즐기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힘든 것도 즐길 줄 알게 해주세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enjoy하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즐거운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했으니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 맺는 하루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즐길 줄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번 우리 시편 기도 갖고요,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 즐거워하여 이 말씀을 붙잡고 살게 해주세요. 모든 것을 즐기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힘든 것도 즐길 줄 알게 해주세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enjoy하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즐거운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했으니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 맺는 하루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즐길 줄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